그만. 고대각시님 오셨어요?
왔다.
지가요, 우리 엄매 은가락지를 갖고 놀다가 잃어버렸는데 어디 있는지 쭉 알려주세요.
어디 한번 보자.
아, 뭐여, 왔담서.
아니다. 온 거 맞다.
순 거짓말이구만.
아, 참, 좀 기다려보래도.
아가야, 나 보이니? 아가야, 나랑 놀자.
애기야,
나 안 보여?
아저씨랑 같이 놀자.
아가야, 나랑 놀자.
같이 가자.
아가야.
우리 애기.
얘가 어디라고 발을 디디노?
할머니!
니 귀신밥 먹고 싶나?
아니.
고대각시 놀이 이딴 거 하지 말이.
언제는 분신사바 그것만 안 하면 된다며.
똑같은 기다. 네게 어미가 알면은 불효력 날 기다.
치, 애들 다 익하고 노는데.
니는 안 된다. 객귀가 셋이나 왔었어. 그러다 그것들이 몸에 들어가 앉으면 큰일 난대.
객기가 뭔데?
죽어도 죽지 못한 자들이다. 저건 맨키로.
무슨 생각을 그렇게 골똘히 해? 뭐 생각난 거라도 있어? 혹시 뭐 그 방울소리 같은 거?
방울 소리도 안 들렸는데 이건 대체...
아, 뭔데?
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어쩌면 그 사라진 여자예요.
어쩌면 뭐?
아니에요. 어서 가요.